눈이랑 좀 떨어져야 돼요. 뒤에 두고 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약간 이게 좀 어려운 말인지 모르지만 감아준다는 느낌이. 하나, 둘.
마형TV.
자, 이번 시간에는 백핸드 드롭, 백핸드 드롭.
백핸드 드롭. 네.
네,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우선 백핸드 드롭 하실 때 스텝, 그때 우리 클리어 저, 저번 시간에 클리어할 때 그 스텝을 보셨죠? 하나, 둘, 셋. 도움 닫기 하고 그 다음에 하나, 셋. 그렇죠. 여기서 스텝을 좀 더 기억하셔야 됩니다. 스텝을. 하나, 둘, 셋. 그렇죠. 자, 이거부터 우선은 스텝을 익히셔야 되는데요. 자, 이게 이제 되신 분들은 이제 스윙도 같이 마지막에 오른발을 디딜 때 스윙이랑 같이 해주셔야 돼요. 어, 그때 저번 시간에 얘기했듯이 따로 놓고 마지막에 놓고 스윙을 하시면은 이 타이밍이 안 맞거든요. 공이 왔을 때 타이밍을 맞추려면은 하나, 둘, 마지막에 이 오른발을 디딜 때 같이 스윙을 해주셔야 돼요. 스윙 타이밍을.
마형TV.
타점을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자, 우선은 왔을 때 이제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정도. 그때 저번 시간에 얘기했듯이 너무 위에서 이렇게 이 몸이랑 머리 위치, 귀 쪽에 너무 붙여서 이렇게 치는, 치는 게 아니라 공이 왔을 때 사십오 도 정도. 그렇죠. 요, 요 정도. 내 눈이랑 좀 떨어져야 돼요. 너무 이렇게 몸이랑 가깝게 붙여서 치는 게 아니라 조금 대각선 앞에 두고 친다는 느낌으로. 저는 항상 칠 때는 공을 뒤에 두고 치려고 하면 안 됩니다. 항상 스윙은 좀 나와서 앞에서 친다는 느낌으로 사십오 도라도 이 위치가 아니라 요 좀 앞에서. 공이 이제 빨리 올수록, 빨리 왔을 때는 몸이 이제 돌아가잖아요. 돌아가면서 공을 어쩔 수 없이 뒤에 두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뒤에서 치기 때문에 그래도 이 오른발이 항상 스텝을 많이, 많이 빼주셔야 돼요. 예, 가서 많이 빼셔서 뒤에서 맞더라도, 예, 따라가셔서 조금 더, 예, 여기서 사십오 도 뒤에서 맞더라도 내 스윙은 조금이라도 앞에서 맞는 느낌으로. 예. 그러면 이제 내가 좀 빨리 갔을 때는 조금 더 앞에서 치는 게 맞고, 늦었을 때는 이제 뒤에서 맞더라도 이 오른발을 많이 빼서, 예, 뒤에서 맞더라도 치는 게 맞고, 이렇게.
아무래도 이 각도를 많이 만들어줘야 되는 기술이라서 그러죠.
그렇죠. 예.
각도를 만들어야 되는 기술이다 보니까 클리어는 그냥 멀리 쳐낸다고만 생각을 하는데 드롭 같은 경우에는 각도가 중요하잖아요.
발을 좀 많이 빼주셔야 돼요. 각도가 중요하죠. 예. 요 각도를 이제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또 좀 알려줄 수 있나요? 네.
각도는 이제 하실 때 이제 공이 떨어지잖아요. 떨어지더라도 너무 밑에서 이제 어깨 밑에서 치면은 공이 뜨게 돼 있어요. 밑에서 치니까 들어 올려야 된다는 느낌으로 네트를. 대신 어깨 위에서 치더라도 이 손목을 쓸 때 약간 이제 공이 오면은 손목을 좀 눌려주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가주셔야 돼요. 음. 맞는 순간이.
그러니까 맞는 순간이 한 요 정도 위치입니다. 사십오 도에서 맞는 순간이 이 손목 위치. 예, 요렇게 된다는 거죠, 지금. 맞는 순간은 요, 요런 느낌이에요, 지금.
그 느낌으로
예, 요런 느낌으로. 이 상태가 돼야 됩니다.
딱 세워져서 라켓이 약간
예. 이런 식으로.
거기서 손목을 어떻게 어떻게 예,
예. 여기가 이제 맞는 순간이거든요. 손목을 이런 식으로 눌려줘야 돼요.
눌러준다. 한번 옆에서 한번 볼게요.
예, 엄지를 이제, 엄지를 이제 받쳤잖아요.
예, 한번 누르는 모습 한번 보여주세요.
예. 툭.
눌러준다.
맞는 순간에 툭.
예.
맞는 순간에 툭. 그렇죠.
탁 치는 거예요? 아니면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공을 탁 끊어 치는 거예요? 아니면은 누르면서
끊어치면 안 되고, 약간 이제 스윙을 이제 따라 나가면서, 예, 따라 나가면서 끌어준, 예, 눌려주면서 따라 나간다.
따라 나간다. 아, 따라 나간다. 누르면서 따라 나간다. 아,
여기서 이제 엄지를 손가락으로 눌려주고 따라 나간다.
예. 눌러주면서 따라 나간다.
예, 그쵸. 약간 이게 좀 어려운 말인지 모르지만 감아준다는 느낌이 되거든요. 공을 칠 때, 예, 감아준다는 느낌으로.
감아준다. 아,
그냥 툭, 툭 끊는다는 느낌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따라 나가면서 감아준다는 느낌으로.
따라 나가면서.
예.
그래서 이게 따라 나가라는 게 각만 주고 탁 끊어버리면 아마 그 네트에, 예.
자연스럽게 나가야 되는데 여기서 또 힘을 주, 너무 많이 주시다 보면 딱 끊어버리면은 땅으로 그냥 꽂혀버려요.
예.
마형TV.
이거 한번 공 치면서 한번 보여주실래요?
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타이밍을 오른발에 맞춰서 다시 냈다가 하나, 둘, 네. 스윙이 자연스럽게 오른발 맞춰서 하나, 둘, 네. 하나, 둘, 네, 셋, 하나, 둘, 셋. 자연스럽게 하나, 둘, 자, 손목을 위에서, 네, 눌려준다는 느낌으로, 자, 눌려준다. 맞는 순간에 손목을 눌려주면서 감아준다. 이렇게 하실 때 안 좋은 그 습관들을 참 보여드릴게요. 안 좋은 방법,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자, 우선은 봤을 때 이렇게 끊으신 분이 많아요. 이렇게 이렇게 끊으면은 정확성이 너무 없고 힘 조절도 잘 안 됩니다. 너무. 예, 이렇게 와서 이러시는 분들. 저는 이제 좀 숙, <laughs> 숙달이 되니까 힘 조절이 좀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끊으신 분이 많아요. 이러면 스윙이 안 따라 나오죠. 네, 스윙이 따라 나와야 되는데 딱 끊는 분들 이렇게 치시면 안 돼요. 보다가 딱 이렇게 끊으시는 분들. 이러면 정확성도 없고 백도 너무 약해지고요. 네, 자연스럽게 따라 나가서 스윙을 따라 나오면서 해주셔야 돼요. 네, 따라가서 이렇게 너무 끊지 말고, 예, 끊으시면 안 되고 자연스럽게 스윙을 해준다. 또 가셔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예, 쭉 따라가지 않고 팔만 뻗어서 이렇게 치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도 치셔도 안 돼요. 항상 오른발이 늦더라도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 주세요. 깊숙이. 이 오른발이 깊숙하게, 깊숙하게 들어가서 자연스럽게, 예, 스윙을 해주셔야 돼요. 오른발이 쭉 따라가서, 예, 스윙을 해준다. 따라가고 그냥 안 따라가고 여기서 이렇게 치시면은, 예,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따라가셔서 오른발이 쭉, 예, 따라가서 쳐준다는 느낌으로 오른발이 쭉 따라간다. 예, 자연스럽게 오른발이 따라 나가면서.
마형TV.
자, 이렇게 백핸드 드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네, 오늘 했던 중요한 포인트들 얘기해 줄 수 있나요? 포인트들만?
어, 당연하죠. 예.
네.
어, 세 가지가 있었는데요.
네.
어, 첫 번째는 이렇게 칠 때 손목을 눌려준다.
네. 손목을 눌러준다.
예, 눌려준다.
네.
이래야지 공이 뜨지 않고, 예, 정확성 있게 넘어가 주니까 항상 눌려주셔야 돼요.
음. 아, 손목을 눌러주고.
예, 뜨지 않게.
네.
예, 우선 공이 네트에 걸리더라도 뜨지 않게 친다는 느낌으로 눌려준다.
네.
두 번째는 따라가셔서, 아, 스윙이 끊지 말고 따라 나온다.
아. 음. 따라 나온다.
예, 따라 나오셔야 돼요.
어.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준비까지 해준다.
음.
그러면 더 좋죠.
네.
예, 세 번째는 마지막에 칠 때, 공을 칠 때 오른발이 깊숙이 따라가 준다. 예, 따라가, 네, 들어가 준다.
아, 발이 깊숙이 가준다. 아.
예, 안 들어가고 그냥 뻣뻣하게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쭉 따라가셔서, 예, 안정성, 안정감 있게, 어, 오른발이 쭉 따라가서 쳐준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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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 요 세 가지 포인트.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스윙이 좀 자연스럽게 눌러주면서 따라 나오면서 발도 깊숙하게 들어가 준다.
그렇죠. 두 번.
요렇게 해야지.
네, 어, 한 번에 끝나버리네요.
아, 그렇죠. 예. 세 가지 포인트 기억하셔서 연습 많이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네. 네.
자, 오늘도, 예, 어떻게 좋았죠?
아, 좋았습니다. 오늘, 오늘 저 포인트를 또,
<laughs> 네. 네, 나, 저는 포인트가 굉장히 딱 깔끔하게 정리가 됐다고 생각해요.
네. 어, 한 번에 이해하시네요.
예, 예.
세 번에 한 거를 한 번에 그냥 바로 연결해 해버리니까.
<laughs> 네, 그러게요.
어, 예.
자, 오늘 마무리할까요?
예, 마무리 하시죠.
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